다음 중 이메일 보안을 위한 PGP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 자, PGP가 뭐냐 이거죠. PGP. 메일 전송할 때 보안을 추가시키는 형태의 기술을 말하죠. 자, PGP가 뭔지 기본적으로 듣고 와서 문제를 풀겠습니다. 자, 그러면 PGP는 뭐냐면 내가 A 측이 있고 여기가 B 측이 있다고 합시다. 여기가 송신 측이야. 여기가 수신 측이야. 그러면 기본적으로 얘는 송신 측과 수신 측이 뭐를 이용하는 거냐면 공개키 알고리즘을 써요. 공개키. 여기는 공개키가 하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비밀키 혹은 개인키. 개인키라고 쓸게요. 개인키. 이거는 비밀키라고 하죠. 출제자마다 맨날 개인키, 개인키는 공개키 중에 비밀키를 말해. 근데 가끔 공개키의 비밀키를 개인키로 인식을 하는 출제도 있으니까 헷갈리지 마세요. 대칭키도 있어. 대칭키. 대칭키는 얘는 세션키를 써요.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공개키 알고리즘인데 공개키를 쓰고 여기도 개인키를 씁니다. 그 다음에 대칭키, 세션키라고 해요. 세션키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통신할 때 한 번 쓰고 버리는 키를 세션 키라 그래. 한 번 쓰고 버린다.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가 뭐냐면 내가 얘한테 메일을 보내려고 그래. 그러면 얘가 B의 공개키를 나한테 보내온다고요. 이렇게 보내와야 돼. 그럼 내가 보내려는 이메일이 있을 거 아니야? 이 이메일을 메시지라고 합시다. 그럼 요걸 암호화 시켜야지. 응? 그래서 만들어진 암호 값이 있다고 합시다. 이걸 C라고 하자. C. 그럼 암호화를 뭘로 한 거야? 대칭키로 한 거라고. 응? 요걸 뭘로 한 거야? 바로 대칭키 알고리즘. 대칭키. 대칭키가 있겠죠? 이거 세션키란 말이야. 내가 보내려고 하는 평문, 누구나 알아볼 수 있는 걸 암호문을 만들었어요. 요게 대칭키가 있겠지? 어? 요게 만약 키가 1, 2, 3이라고 하자. 1, 2, 3이라는 키를 가지고 암호화시킨 거란 말이야. 어? 그쵸? 평문을 암호화시켰어. 대칭키로. 근데 세션키야. 한 번만 쓰고 버리는 거야. 이거를 어떻게 해줘야? 이거를 공개키 알고리즘으로 하죠.
누구의 공개키? B의 공개키로 받았잖아, 여기서. 응? 세모라고 할까? 헷갈리니까 세모. 야, 나 너한테 메일 보낼 거야. 키 내놔, 키. 그럼 이 공개키로 보냈다는 건 얘가 이쪽에서 뭐야? 개인키로 복원하게 된다는 얘기죠. 요거를 우리가 F라고 할게요. 그럼 얘랑 합쳐. C하고 합쳐. F를 합칩니다. 요러한 블럭을 하나 만들어. 그럼 얘를 보내는 거지 뭐. 그러면 자, F는 뭐예요? 바꿔야지. F는 바로 B의 공개키로, 그러니까 대칭키를 만들어야 되잖아. 뭘로 바꿔 얘는? 이 A의 개인키로, A의 개인키로, A가 아니라 B의 개인키로. 그래서 세션 키를 만들어. 요 F는 어떻게 돼? 이걸로 복호화 시키면 되지. 자, 이런 과정을 거치는 겁니다. 평문을 세션 키로 암호화시키고 그 세션 키, 일회용으로 쓰는 세션 키를 바로 공개키, 제 공개키로 암호화시켜서 두 개를 결합해서 보내. 그럼 받으면 이 C를 갖다가 해독하려면, 복호화시키려면 대칭키가 필요하잖아. 대칭키를 어떻게 돼? B의 개인키로. 개인키로 복원하면 정상적으로 키를 받은 거고, 서로 알고 있는 대칭키는 알고 있으니까 써먹으면 되는 거고. 대칭키는 얘나 하나 다 알고 있는 거야. 응? 얘도 1, 2, 3이야. 얘도 1, 2, 3이지. 서로 알고 있는 거야. 자, 이렇게 이용하는 게 PGP입니다. 자, 인터넷 메일 이 전송할 때 암호하는 방법들이다. 세 가지는 PGP 이메일을 암호하고 송신하고 동시에 보고하는 수신하는 방법으로 개개인의 분산적으로 암호화시킨다. 그러니까 PGP, PM, SMIME, SMIME, SMIME가 뭐야? 이메일을 암호화시키는 거고 수동적인 방법이다. sniffing을 감지하는 방법, sniffing을 막아내는 방법. 그 다음에 PGP와 PEM은 중앙적이냐 분산적이냐를 구분하시면 돼요. PGP는 공개키 암호 방식을 이용한다. 공개키를 쓰기도 하고 대칭키를 쓰기도 합니다. PEM은 PGP보다 보안성이 때문에 중앙에서 한다는 거예요. 이러한 짓을 누가? 중앙에서, 요거만 보시면 됩니다. 중앙에서 통제한다 그러면 누구야? 바로 PEM이야. 그러니까 PEM은 얘랑 비교만 할 수 있으면 돼. PGP하고 PEM. PGP는 개개인의 암호화 방식을 적용되면 활용 범위가 넓고 가격이 저렴하다. 돈 공짜고 내가 여러 형태로 다 사용할 수 있어.
PGP는 DOS, Windows, Unix, Mac OS 등에서 다 사용을 하지. 옛날에 MS 윈도우즈가 사용되기 전에 초창기 만들었던 도스 운영체제, 디스켓의 운영체제에 사용이 됐고 다 사용하는 거지, Mac OS. SMI는 이메일을 암호화는 물론 이메일을 첨부되는 파일 등까지 전자서명을 포함해서 다양한 형태의 옵션을 줘서 암호화시킬 수 있는 게 SMI, ME. 이것도 역시 앞에서 배웠던 내용입니다. SIME는 sniffing, 변조, 위조 등의 위험을 방지할 수 있다. 매우 중요하죠? 앞의 내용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PGP 명령을 한번 볼게요. 자, PGP 이렇게 써요. 유닉스에서. 달러 해서 PGP -C 텍스트 파일이란 문서를 암호화하는 작업이죠. 이렇게 한단 말이야. 사용을 해요. 혼자 하니까, 독자적으로 하니까, 중앙에서 통제하지 않으니까 일일이 다 이렇게 명령을 줘야 돼. 자, 옵션에 CW 줬더니 원래 평문을 지우게 해요. 암호문을 만들고 원래 평문을 지워야 되겠지. 그래야지 문제가 안 생길 거 아닙니까? 텍스트 파일을 복호화시켜라. 받은 그런 문서가 있다면 원래로 복호화시키는 작업. 키를 만드는 거야. 이렇게 키를 직접 만들어요. 그 다음에 키를 볼 수도 있어요. 또 키를 변경할 수도 있어야 되지. 매번 하나의 키를 쓰게 되면 안 되니까 이런 키나 이런 키들을 다 바꿔 줄 때 쓰는 거예요. 명령이. 그 다음 키만을 빼내서 상대편에 전송을 해야 되겠다 했을 때 이런 명령을 쓰죠. user ID text file. 그래서 키만 뽑아가지고 전달하고 싶을 때. PGP 키를 지우기. 그 다음에 암호화된 파일명을 평문을 복원하기. 그 다음에 디지털 서명을 달기. 자, 이것이 이제 PGP 명령인데 자주 쓰는 사람들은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옵션들인데 실제로는 이러한 명령들을 출제하기엔 좀 부담스럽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쓰인다는 정도만 파악하시면 되겠고, 아, PGP가 뭐구나 이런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키를 어떻게 요거만 잘 정리해 두시면 돼요. 자, 보죠. 서버와 클라이언트가 각각 공개키, 개인키를 생성하죠. 얘가 이렇게만 보내고 이렇게만 보낸 게 아니고 이렇게도 받을 수 있고 저쪽으로 보낼 수 있으니까 서로 주고받아야 되니까 생성해 놓는다는 얘기고, 상대방의 생성된 공개키를 가져와라. 세모를. 그 다음에 세션키로 사용할 대칭키 하나를 생성한다. 대칭키. 세션키는 통신을 수행하는 동안에만 사용하는 대칭키다. 대칭키 특성상 같은 키를 이용해서 많은 데이터를 암호하면 할수록 깨지기 쉽지만 하나를 공통적으로 쓰면 1년, 2년, 3년 전 쓰면 이건 쉽게 분석이 돼. 그런데 한 번만 통신할 때 쓰고 또 새롭게 생성하고 또 새롭게 생성하니까 오히려 더 안전하다라는 얘기입니다.
만들어진 세션 키를 이용하여 전송하던 데이터를 암호화시킨다 그랬죠. 전송하는 메시지 평문을 암호화시킨다. 만들어진 세션 키를 상대편의 공개 키로 암호화시켜라. 그렇죠? 그리고 암호화된 세션 키와 그 세션 키를 암호를 묶는다. 그리고 전송을 하면 얘가 받아서 비밀키로 이 세션 키를 해독해내고 다시 평문을 해독해내는 이런 과정을 거친다. 자, 이 설명을 했을 때 만약에 문제가 나오는 것은 다음 설명했을 때 틀린 설명, 순서를 물어보긴 부담스럽잖아요. 그러니까 틀린 설명은 뭐냐. 특히 A와 B 아니면 송신 측, 수신 측으로 물어봤을 때 수신 측의 공개키, 보내려는 놈이 수신 측의 공개키를 받아다가 암호시켜서 전달을 하는 거죠. 됐습니까? 비교, 요게 이제 중요하죠. PEM은 중앙에서. 자, 여기는 ITF라는 단체에서 만든 거고, 이거는 개인이 만든 거예요. 인터넷 표준이고, 얘는 응용 프로그램이야. 프로그램, 그냥 프로그램. 이런 중심이고, 현실 중심, 직접 쓰는 경우가 많다, 이게. 구현이 어렵지만 여기는 그냥 쉬워요. 쓰기가 편하단 말이에요. 중앙, 이게 중요하죠. 분산 방식이냐, 집중 방식이냐. 여기는 익명이 불허하지만 여기는 익명을 허용합니다. 인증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중앙에서. 보안 강도가 높지만 부담스러워. 일반적인 걸 쓰는 게 좋죠. 많이 사용되지 않고 많이 사용한다. PGP와 PEM은 이렇게 두 가지만 잘 구분해내면 되겠다. 네, 충분히 이해할 수 있죠. 자, 그럼 첫 번째, PGP는 Web of Trust 개념, 신뢰할 수 있는 웹에 대한 얘기죠. 신뢰에 대한 인증기관 없이 인증한다. 인증기관이 없습니다. PGP 공개키 암호 및 전자서명 기법은 X509 형식이라는 것은 전자서명에서 사용되긴 하지만 PGP에서는 안 쓰는 거예요. PGP는 서로 1대1로 대응이라는 거란 말이에요. 중앙 서버가 없어. 인증기관이 없으니까 인증서도 없는 거죠. 1대1, 서로 1대1로 하는 거야, PGP는. 이게 틀렸습니다. 509 형식은 PGP는 따르지 않는다. 답이군요, 이게. 별도의 PGP 프로그램 설치하고 기존의 이메일 시스템과 함께 사용이 된다. 이메일 본문뿐만 아니라 첨부 파일까지도 다 암호화되는 그런 형태가 되는 것이죠. 답은 두 번째다. 인증서 509를 사용하지 않는다. 뭐는? PGP는.